이것을 드세요. 만성염증 없애주는 천연 항생제차. 포도즙과 계피차입니다. 만성염증은 혈관, 장기, 근골격계, 호흡기 등 우리 몸속을 마구 돌아다니죠. 돌연사를 일으키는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만성염증 구별 방법 5가지. 1. 몸이 피곤하고 붓고 쑤신다. 2. 잇몸질환이나 혀 갈라짐, 혀에 착색이 있다. 3. 장이 불편하고 설사나 변비가 있다. 4. 눈이 뻑뻑하고 피로감이 심하다. 5. 집중력이 자꾸만 떨어진다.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포도의 성분은 심혈관 질환과 각종 암에서 우리를 지켜주지요. 만성염증으로부터 보호하고 혈관성 치매에도 효과가 탁월하다고 합니다. 계피차도 좋은데요. 계피는 항염 효과와 더불어 혈당을 낮춰주는 천연 인슐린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차는 계피를 10분 정도 끓인 다음 15분 후에 드시면 됩니다.